게임에 관한 별 시덥잖은 것들을 알아보는 시간 영내기의 게임 탐정입니다. 여러분은 K 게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솔직히 말해서 K 게임에 대해 긍정적인 시선을 보내는 분들은 그리 많지 않을 겁니다. 당장 제 지난 영상들의 댓글만 봐도 한국 게임사에서 운영이슈가 터지면 내 네, 그럴 줄 알았다 K 게임 운영 수준이라는 댓글이 달리기 일수고 다른 나라의 게임을 리뷰하는 영상에서도 이제 한국 게임의 퀄리티와는 비교가 안 된다라는 댓글이 많죠. 한국의 대표 게임사 NC 넥슨,넷마블 3사를 부르는 3에는 어느샌가 부정적인 어조로 바뀐지 오래이며 기대되는 신작 게임에 한국 게임사 이름이라도 들어가 있으면 왜인지 모를 불안감이 엄습해 오기까지 합니다. 심지어는 잘 나가는 외국 게임이 K 게임사를 거쳐 퍼블리싱될 때도 혹시 운영으로 뒤통수 치는 거 아니야? 라며 걱정하는 분들도 꽤나 많았는데요. 이렇게 K 게임이 유저들의 신뢰를 잃은 이유는 대체 무엇일까요? 지난 2021년 8월 출시된 NC의 블레이드 앤 소울 2는 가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원작인 블레이드 앤 소울에서 돋보였던 무공, 반격기, 합격기, 모션 캔슬 등 직접 컨트롤하는 손맛이나 플레이어들이 함께 던전을 파헤하는 협력은 전혀 찾아볼 수 없고 자동사냥과 말뚝딜이 중심이 되는 리니지라이크 게임성, 쇼케이스 등에서 사전 공개된 수려한 캐릭터와는 달리 조잡하기 그지 없는 차르 캐릭터로 논란이 되었죠. 더군다나 분명히 아이나사드 버프에 해당하는 BM이 없다고 선언했음에도 이름만 바꾼 채 등장한 영기 리니지 라이크 변신 시스템 소울과 팻 수호령까지 원작 게임성은 하나도 고려하지 않고 그저 돈벌이용 BM만이 전부인 양산형 게임이라는 비판이 많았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리니지 W에서도 이어졌는데요. 출시 당시 낮은 인게임 퀄리티와 저열한 조작성도 문제가 되었지만 이번에도 역시 아이나사드 버프와 유사한 BM은 없다고 선언해놓고는 거의 동일하다시피 한 월정액 시스템 패스 심지어는 보통 패스의 기간이 28일에서 30일 정도인 것에 반해 이 패스는 고작 21일 밖에 유지되지 않으며, 심지어는 특별 패키지 구매 권한과 패키지 할인권 등 추가 과금을 요구하는 효과도 추가되어 있어, 온전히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다른 패키지와 함께 구매해야 하기에 큰 비판을 받았습니다. 이렇다 보니 NC의 게임을 바라보는 한국 게이머들의 시선은 도저히 좋을 수가 없습니다. 핵과금 비엠 없다, 퀄리티 좋다라며 기대감만 높였을 뿐, 실상은 그저 유저 기만에 지나지 않으니까요. 그런데 과연 이게 NC만의 문제일까요? 최근 출시된 한국 게임들을 보면 여전히 만족감을 안겨주는 게임보단 실망감을 안겨주는 게임이 더 많았습니다. 오픈월드라고 광고했지만 오픈월드로서의 특징은 전혀 찾아볼 수 없었고 배경, 스토리 연출, 전투 시스템 모두 엉망이었던 넷마블의 세븐 나이츠 레볼루션이 그러했고 핵과금 BM 없이 소통하는 게임이 되겠다고 말했지만 클래스, 도감, 패 시스템 등 맵기만 한 BM에 전략 요소 없이 그저 방치형 자동사냥이 게임 성의 전부인 넥슨의 히트 2 또한 그러했죠. 표절했다는 의혹이 생길 정도로 몬스터헌터 시리즈와 흡사함에도 엉망인 조작성의 차르 같은 그래픽, 불편한 전투 시스템 등으로 카피캣 하나 제대로 못한 락스케어의 와일드본, 아무리 CBT였다고는 않아 퀄리티부터 스토리, 전투 등 도무지 제대로 된 것이 하나 없었던 스마일게이트의 티타인이 등 굳이 찾고자 마음먹지 않아도 이러한 예시는 쉽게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최근 나온 한국 게임들은 광고와 쇼케이스 등. 사람들의 기대치를 한껏 끌어올려 주목을 받았지만 정작 뚜껑을 열어보면 그래픽은 그래픽대로 게임성은 게임성대로 BM도 BM대로 실망스럽기 그지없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심지어 이러한 예시에는 규모로는 한국 게임을 대표한다고 봐도 무방한 3N 또한 상당히 자주 보였죠 그럼 이미 출시되었던 게임은 걱정을 좀덜수 있을까요? 지난 2021년 게임 업계를 뜨겁게 불태웠던 트럭 시위 사태를 보면 그마저도 아니라는 것을 알수 있습니다. 페이트 그랜드 오더의 한국 퍼블리셔 넷마블은 다른 해외 서버에서 똑같이 진행되었던 이벤트였음에도 한국 유저들에게만 적은 양의 재화를 지급했고 이에 대한 보상으로 매년 초 신규 유저들에게만 지급하는 스타트 대시 캠페인을 모든 유저에게 지급하여 이 격차를 해결하고자 하는 이상한 방식으로 게임을 운영. 운영해왔는데요. 2021년 1월에는 이 스타트 대시 캠페인마저 내부 사정이라며 돌연 중단했고, 해외 서버와의 상대적 박탈감에 불만을 느끼는 유저들은 거세게 항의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넷마블 측은 제대로 된 해명조차 없는 미흡한 대처로 일관했고, 결국 2021년 트럭 시위 행렬의 시발점이 되었죠. 넥슨의 메이플 스토리 역시 말도 안 되는 운영으로 유저들의 원성을 샀는데요. 지난 2021년 2월 15일 넥슨이 정부의 게임법 개정에 반대하기 위해 제안했는데요. 시안 게임법 전부 개정한 반대 성명문에는 확률형 아이템은 변동 확률 구조를 띠고 있어 게임 진행 상황에 따라 그 확률이 변동된다. 즉 아이템 획득 확률이 고정되어 있지 않다는 어이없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2월 18일 추가옵션 확률 근이라 패치를 시작으로 환생의 불꽃 큐브 등의 확률형 아이템에서 확률로 장난질을 했음이 드러났죠. 심지어 이러한 부분을 유저들에게 안내한 적은 단한 번도 없었기에 당시 넥슨은 유 유저 김한식 운영으로 유저들의 원성이 담긴 트럭은 물론 이후 공정거래위원회 개입의 필요성이 제기될 정도로 많은 질타를 받았습니다 아 NC요? 어... 에휴 말을 말자. 그럼 2022년인 지금 상황은 좀 달라졌을까요? 우선 앞서 말씀드린 게임들에서는 다행히 그 변화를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메이플스토리는 트럭 시위 이후 게임 내 확률 정보를 유저들에게 공개한 뒤 이를 검증할 수 있는 시스템 넥슨 나우를 도입했고 라이브 서비스 강화를 위해 TF팀을 구성하거나 인력을 확충하는 등의 노력을 보였습니다. 덕분에 지난 2021년 4월 2%까지 하락했던 PC방 점유율을 딛고 점차 유저 유저를 회복할 수 있었고 2022년 여름 대규모 업데이트 이후에는 전년 대비 70% 가량 이용자가 상승하기까지 했죠. 페이트 그랜드 오더 역시 지난 트럭 시위 이후 지속적으로 유저 친화적인 운영 정책을 펼치며 유저들의 신뢰를 얻기 위해 노력했고 그 결과 오는 9월 7일 페이트 그랜드 오더 유저들에게 시위 트럭이 아닌 커피 트럭을 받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와 그럼 이제 운영 문제는 얼추 해결된 건가요? 물론 운영 문제로 인해 지탄 받았던 게임들 중에는 이처럼 유저 친화적이고 깨끗한 운영 방침을 통해 다시 신뢰를 회복한 경우가 있고 로스트아크로 대표되는 운영 각겜 역시 기존 게임 업계의 소통이라는 바람을 불어넣고 있는 만큼 과거에 비해 점차 개선되고 있다고 볼수 있습니다. 하지만 NC가 프로모션을 진행하지 않았다고 했음에도 실제로는 인터넷 방송인들에게 고액의 광고비를 지급해 과금 경쟁을 부추긴 것으로 알려져 논란이 된 리니지 2M, 카카오 게임즈 특유의 불친절한 공지와 외국 서버와의 차별 등 운영 미숙으로 논란이 되었던 우마무스의 프리티더비 미칠듯이 매운 BM임에도 아이템의 가치를 보존한다며 리세마라 계정정지를 예고한 넥슨의 히트2까지 2022년인 현재까지도 K 운영의 문제는 이어지고 있죠 결국 K게임은 기대만 하게 만들지 정작 내용물은 쌉쳐콜 양산형 게임이다 게임이 아니라 BM에만 신경쓴 돈벌이 수단이다 라는 이미지가 쌓였고 심지어는 원래 잘 즐기고 있던 게임들조차 운영으로 나라 끝까지 가버리는 경우가 허다해지니 결국 게이머들은 K게임에 K, K 운영의 신뢰를 잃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점차 나아지고 있다곤 하지만 잃어버린 신뢰를 되찾기엔 갈 길이 많이 아주 많이 멀었죠. 한국 게임 시장 규모는 절대 작지 않습니다. 한국 콘텐츠진흥원이 발간한 2021 대한민국 게임 백서에 따르면 2020년 한국 게임 시장 규모는 세계 4위에 해당하는 18조 8,855억 원으로 2021년에는 20조 원을 돌파할 것이라는 예상도 나왔죠. 이렇듯 한국 게임 시장 규모는 상당하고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문제에 대해 단순히 경험 부족이라고 생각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습니다. 온라인 게임만 놓고 봐도 1993년 온라인 머드게임 단군의 땅의 개발 1994년 주라기공원의 서비스를 시작점으로 볼 만큼 그 역사 또한 오래되었기에 오히려 게임을 만들고 운영하는 경험은 이러한 문제가 나오지 않을 만큼 풍부한 것이 정상입니다. 근데 도대체 왜 이런 문제들이 발생하는 걸까요? 한국게임학회장 위정현 교수는 이러한 문제에 대해 게임을 비즈니스 수단으로만 보는 철학적 빈곤함이 현재 한국게임업계의 근본적인 문제입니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위정현 교수의 설명에 따르면 리니지M 시리즈의 큰 성공으로 인해 다른 게임들 역시 확률형 BM과 자동 전투 위주의 모바일 MMORPG 즉 흔하디흔한 K 양산형 게임이라는 모델을 흉내내기 시작했고 곧 그것이 주는 안정적인 수익에 기대기 시작했습니다. 게임사 입장에서는 낮은 확률로 좋은 게임 하나 만드는 것보다 높은 확률로 안정적인 수익을 낼수 있는 양산형 게임이 더 나으니까요. 때문에 닌텐도의 동물 물의 숲이 누구나 즐길 수 있게라는 게임 철학을 바탕으로 성공한 것과 리듬 천국이 개발자를 상대로 수개월간 음악 교육을 할 정도로 리듬 게임의 재미에 대해 고민한 것은 게임사들이 이미 관료화되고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지 않게 되어 버린 국내에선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되어 버렸죠. 이제 K 게임은 게이머에게 재미를 제공하는 것이 아닌 게이머로부터 수익을 얻어내는 수단이 되었고 현재 문제점으로 지적되고 있는 장르의 편중화와 BM 그리고 유저를 게임을 해주는 고객이 아닌 그냥 우리 게임하는 애들 정도로만 보고 하대했던 유저 기만적 운영 문제가 바로 여기서 비롯되었습니다. 결국 2021년 이후 K 양산형 모델의 한계점이 드러나고 유저들이 점차 이탈하기 시작하자 위험이 적고 수익면에선 성공하기 쉬웠던 K 양산형에 의존해온 국내 게임사들은 게임의 본질적인 재미와 개발 철학을 위해 계속 투자해온 외국 게임사들에 비해 그 기술적인 부분에서 한계를 맞이할 수 밖에 없었고 그에 발맞춰 개발 인력과 개 발비를 투자하는 것 또한 상당한 부담으로 다가왔죠. 2017년 원신을 본한 게임업계 관계자가 "우리는 이제 저런 거못 만든다" 라고 말한 것을 보면, 어쩌면 이는 이미 예견된 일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게이머가 원하는 것은 재밌는 게임을 만족스럽게 즐기는 것입니다. 때문에 게임사는 플레이어가 게임에 재밌게 몰입할 수 있도록 더 좋은 스토리와 그래픽, 게임성을 게임에 담아내기 위해 노력하고 계속해서 쾌적하게 게임할 수 있도록 유저들과 소통하며 게임을 건강하게 운영해 나가는 노력이 요구되죠. 특히나 최근에는 독자적인 매력을 지닌 고퀄리티 게임들도 많고 게이머와 함께하는 운영을 미덕으로 삼는 게임사 또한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제 게이머들은 그럼 하지. 마 시계 게임을 마주하게 되었을 때 안해 하고 진짜로 떠날 것이 많이 있습니다. 게임을 보는 눈은 훨씬 높아졌고 K 게임사들 또한 이를 피부로 느끼고 있을 겁니다. 넥슨은 3인칭 슈팅 전투와 RPG를 결합한 루트 슈터 장르의 신작 퍼스트 디센던트의 출시를 앞두고 있고 크래프톤은 SF 호러 게임 칼리스토프로토콜을 네오위지는 피노키오를 원작으로 한 소울라이크 장르의 다크 판타지 게임 피의 거짓으로 국내뿐아니라 이라 해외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스마일 게이트의 로스트 아크를 필두로 K의 운영 방식에서 탈피해 유저와 진정으로 소통하고자 하는 게임들 역시 하나둘 늘어가고 있죠. 물론 이것만으로 신뢰를 회복하긴 역부족입니다. 이 게임들도 예전에 그랬듯 유저 뒤통수 시게 후리는 거 아니냐며 불안감을 표하는 의견도 분명히 존재했죠. 이렇던 신뢰를 회복하는 것만큼이나 기존의 성공 방정식을 처음부터 뜯어고치는 것도 어렵고 더욱이 지금까지 계획된 프로젝 트 의 경우 이미 들어간 개발 비용이나 시간 때문이라도 어쩔 수 없이 출시할 것이기에 앞으로 1~2년은 K 양산형 게임을 선보일 것입니다. 그동안 쓴 소리 듣는 건뭐 솔직히 창업자득이라고 봐도 무방하죠. 하지만 변화의 바람이 불어오고 있는 K 게임이기에 마지막으로 또한 번만 속아보자는 마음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K 게임에 대한 애징어린 관심은 이번이 마지막일 듯하네요. K 게임은 과연 다시 유저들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에 여러분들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영레기의 게임탐정 영레기였습니다.